안녕하세요 여러분, 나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짜집기인데요. 짜집기 브이로그라는 거죠. 제가 생일이 지금 이틀 남았는데 생일날 입을 거 지금 뜯으려고 하는데 유튜브 찍으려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방으로 들어왔고 이거를 일단 제 방도 소개해드릴까요? 근데 지금 뭐 별거 없는데 이불을 정리 안 했어요. 친구가 저희 집에 자고 왔는데 어이가 없네요. 일단 한번 까볼게요. 서쿠키라는 브랜드 쇼핑몰에서 샀고요. 백을 뜯어보겠습니다. 원피스를 샀고 보면은 뭐 이렇게 교환 반품 신청서랑 뭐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메모지 같고 짜자잔, 이런 원피스입니다. 지금 옷은 안 어울리는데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를 샀고요. 따다다따따따따. 오빠 이거 펴놔야겠네. 아, 이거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내가 입을 때 구부러지면 안 되잖아. 아, 이거 스팀해야 되나? 아무튼 이 옷을 샀습니다. 생일날 입을 거라서 그때 생일 브이로그로 또 만나요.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화장을 해봤습니다. 눈썹도 그렸고요. 눈썹을 진짜 이렇게 세미아치? 태연 스타일로 해봤고 이거 눈화장도 했는데 유튜브 보고 혼자 지금 아이라인도 그렸어요. 처음이에요. 이게 눈화장 한 거. 나쁘지 않은 듯? 머리는 안 감아가지고 완전 똑 졌어요. 내일 생일 그거 하기 전에 원피스 입고 샵 가서 머리하고 화장은 안 돼서 제가 지금 혼자 연습해왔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했습니다. 잘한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을지도? 나 화장 좀 하는 거일 수도? 아닌가? 하하하! 내일 생일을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내 모습. 귀여워. 이렇게 일단 머리 안 감은 거는 어쩔 수 없고요. 이렇게 눈썹도 잘 그린 것 같아요. 요즘 대세인 뭐 세미아치라고 하는데 이쪽을 잘 그렸어요. 제가 처음 그려봅니다. 저 진짜 눈썹 아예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자로만 하고 아예 탈색해서 그냥 색칠만 하는 건데 너무 뿌듯해요. 입술 필러 맞아야겠는데? 섀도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음, 기대가 됩니다. 내일 생일. My birthday. 내가 주인공이야. 내일 또 다시 화장을 해보고 내일 만나요. 이제 씻고 진짜 자야겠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렌즈도 끼고 오늘은 구월 삼일 생일 전날인데요. 전날 생일 파티를 할 겁니다. 전날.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 생일 밤을 약간 중요시하거든요. 생일 전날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밤. 그날 항상 생일 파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 돌려. 태연 메이크업 같은 걸 해봤고요. 이제 호텔로 갈 겁니다. 안녕! 호텔 앞에 왔습니다. 여기는 삼성역 위치에 있어요. 또 캐리어와 함께 갑니다. 어떻게 하는 거? 네!
멀미가 너무
자, 끼! 끼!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들어오세요.
손을 안 나. 안, 안 찍을래.
들어...
안 잡아줘도 돼.
아니, 불을 켜야 돼서. 커튼을 켜볼게요.
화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응?
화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아, 젠장. 와우. 와, 코엑스 전망이에요. 내 스타일이야! 이제 다시 한번. 어, 야, 근데 햇빛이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있고요. 아, 침대가 근데 난 반대편이었으면 좋겠단 말이지. 자, 여기도 올려볼게요. 뭐죠? 여기도 다 투명이에요. 짜자잔. 좀 물때가 있는데? 마음에 들지 않은걸? 랄랄라. 이 view가 알고는 볼 게 없는 곳이네요. 마음에 들어. 오히려 좋아.
안녕하세요.
헉? 감사합니다.
우와.
나와줄래? 어, 가려졌어. 감사합니다. 헉?
나는? 찍어. 오, happy birthday! <laughs> 아, 아. 얼마? 오, 감사합니다. 케이크 썰어 먹어볼게요. 와, 좋긴 하다. 아! 깨졌어. 헐. 대박. 아, 뭐야. 킹. 케이크가 부러졌어요. 맛이 있어야 할 텐데. 오! 야, 존맛탱. 응. 와, good. 음. 지금 이렇게 해가 엄청 찌고 있어가지고 완전 더워요. 이게 이 호텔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 혼자 지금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아, 햇빛이 너무 쪄. 아, 너무 불편해요, 여러분. 아, 뜨거워. 촥. 내 스타일이야. 지금 풍선을 할 거를 손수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였나? 아! 터진 거 아니겠지? 내 근육 잘 보여. 에이! 완성! 옷을 갈아입고 또 다시 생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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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Happy birthday to me. <laughs>
초 불어요.
생일입니다. 많이 일어났습니다. 피곤하네요. 정, 아, 정리 끝. 야, 좋았다. 이제 체크아웃을 할 거예요. 좋았다. 생일 파티.
오, 제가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몸만 나오세요. 대박. 생일 기념 온도를 만났습니다. 율린 언니도요. 온도 브이로그.
유튜브 열심히 하기로 했어?
네. 계곡을 가고 있습니다. 온도. 빛을 많이 받았네. 온도. 귀여워. 계곡에 왔습니다.
멀리 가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메뉴를 고를 거예요.
어, 메뉴 고를 거예요.
어머 어머! 온도. 오, 발 차가워. 와, 물 개 시원해. 와!
잘 데쳐먹은데?
온도 멋있다. 아, 개웃겨. 다리 봐. 가라. 할 수 있어.
그럼 저기 위에 또 그냥 들어가기 쉬운 계곡 있거든?
무침. 응.
거기 들어갔다 오자.
곧.
여긴 너무 힘들지?
응. 온도야.
있을 때 먼저 드시면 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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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나네.
김진아의 생일을
위하여.
위하여. 조개 옆에 있는 살 튀김입니다. 화요를 시켰습니다.
아,
아, 우리 나꾸 거시기 올린 뒤 좋은 거 사들었어야 되는데 술을
아니야.
얼마큼 따라?
몰라. 나 이거 무서워.
다 채워야 돼.
다 채워, 꽉 채워?
아니, 어떻게 먹어 이걸.
와.
아씨, 가만 있어봐.
네. 메뉴가 나왔고요.
더라.
고등어가 나왔, 고등어 회요?
어, 고등어 초 초회
고등어 초회가 나왔습니다.
막기.
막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꾸의 생일 축하.
가까이 오지 마. 이렇게 먹어서 십팔만 원이 나왔습니다. 경제가 사줬어요. 감사하다. 네. 프로 이 차를 왔습니다. 백신 맞은 사람 한 명이 있어서 세 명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걸리 짠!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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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지? 어.
멋있다.
어때, 나쁘지 않아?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나 미역국 안 먹었어, 근데!
그래서 끓인 거야.
어머! 언제 끓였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생일 축하.
어머! 어머!
빨리 드세요.
도니 언니가 끓여줬습니다. 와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진아 생일 축하합니다. 후!
와!
불 꺼.
나
어, 나 이것 때문에 못한다고 개빡치네. 기다려봐. 진짜 좀만 기다려줘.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윗 연희. <laughs> 오, 연희 뮤비 같아. 나 잘 찍어주네. 난 일로 갈 것 같아. 잘 찍어. 내가 만든 내 세상. 내가 만든 내 길!
여기도 봐줘.
아, 노래 나와서 저작권에 걸린다고, 선생님. 됐어? 아, 차가워. 좋아요.
봐줘.
다시.
찾는다, 찾는다, 찾는다고.
해봐. 오, 봤다.
<laughs> 봤다.
헐레게노.
여기요, 여기.